안녕하십니까, 강동원 변호사입니다. 이번에는 비교표준지 산정 기준에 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그 감정평가할 때 쓰는 이제 용어입니다. 일단 비교표준지가 먼저 뭔지를 아셔야 되는데, 비교표준지가 뭐냐면 말 그대로 비교, 비교하는 거, 표준, 중심이 되는 지, 땅이죠, 이제. 그러니까 비교할 때 표준이 되는 땅입니다. 그러니까 이거 비교표준지를 어떨 때 많이 쓰냐면 혹시 들어보신지 모르겠지만 공시지가 같은 거 할 때 표준지 공시지가 뭐 이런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. 뉴스 같은 데서 나오고. 그 공시지가가 말 그대로 공시된 가격이잖아요. 똥의 땅값인데, 그 국가에서 이 어느 어느 땅들 다 하나하나 다 해가지고 그 땅값을 이제 매길 수는 없는 거니까 일정 지역별로 해가지고 그 지역의 표준지, 표준이 되는 땅은 여기다라고 한 다음에 그 표준지의 공시지가를 정하, 정한 게 이제 표준지 공시지가고요. 뭐 개별 공시지가는 그 표준지와 개별 토지와 비교, 비교를 해서 이제 그 몇 프로가 더 좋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개별 공시지가를 이제 그 공시, 공시를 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감정을 할 때도 이걸 많이 쓰는데요. 뭐냐면 어느 땅이 있으면 딱 가가지고 딱 보고 이게 얼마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죠. 이제 그 표준지로 선정을 한 다음에 그 표준지와 비교를 해서 이 표준지와 이 문제가 되는 감정의 대상인 땅 사이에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를 결정을 하게 됩니다. 그때 이제 기준이 되는 땅이 이제 표준지가 되는데요. 뭐 거래 사례라고 하기도 하고 합니다. 뭐 그러면은 이 땅을 보통은 뭐 감정평가서를 보면 너댓 개, 뭐 대여섯 개 해가지고 그 중에 뭐 하나를 선택을 한 다음에 비교를 하게 되는데, 보통 그 땅을 선택을 할 때 이제 뭐 하죠. 뭐 도로 상황이라든가 토지의 형상이라든가 면적이 비슷해서 뭐 이걸 뽑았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, 결국은 그 중에 뭘 뽑는지는 감정평가 재량에 달려 있어요. 뭐 정확히 말하면 재량은 아니고요. 감, 감정평가사가 뽑아도 뭐 재판부에서 크게 뭐 이제 어, 이의를 제기하거나 그러지 않으니까 특별히 문제가 없는 한. 그래서 그 비교 표준지, 거래사례, 거래 사례를 가장 좋은 땅을 뽑는 게 좋겠죠. 왜냐하면 그걸 뽑아야지 우리 땅과 비교했을 때 우리 땅이 그만큼 좋다는 게 되는 거니까. 그게 중요한 겁니다. 그래서 분쟁도 많이 벌어지니까 감정평가할 때 뭐 우리 땅이 대지고 뭐 이게 도로가 가까이 있는데 비교 표준지로 뽑힌 땅이 뭐 공원 부지 바로 옆에 있는 거고 도로가 있긴 하지만 거의 맹지에 가까운 조그만 도로밖에 없다. 왜 이거를 했냐 이렇게 하는 분쟁이 많이 벌어져요. 그래서 그때 뭐 감정평가 업체에다가 저희가 사실 조회를 하거나 뭐 증언을 요청하거나 그래서 들어보면은, 아 그래 뭐 이거 이 땅 했는데 그만큼 비 감정평가 대상이 된 땅이 더 좋기 때문에 격차율, 그러니까 를 더 높게 했다. 쉽게 말하면 이 땅과 이 땅을 비교했을 때 감정평가의 대상이 되는 땅의 비교 표준지보다는 더 조, 좋으니까 곱하기 뭐 일 점 일을 한다든가 일 점 이를 해서 많이 올려줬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. 근데 그 격차율이 몇, 몇 프로 되는지 사실은 뭐 기준이 없는 거거든요.
그래서 이왕이면 좋은 땅을 뽑아서 그 좋은 땅과 비교해서 더 좋다, 이게 평가되는 게 좋기 때문에 감정평가의 기준이 되는 비교 표준지를 잘 뽑는 게 중요합니다. 그럴 때 그래서 그 감정, 이제 감정평가사가 이제 법원에서 정해지게 되면은 감정기일을 여는 경우가 있는데요. 재판마다 감정기일 아예 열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근데 뭐 대부분 이제 변호사가 요청을 하면 많이 여니까 감정기일에서 비교 표준지를 이런 땅들이 있는 것 같은데 이런 땅에 뽑아달라고 요청, 제안을 하고, 또 이 중에는 하나 이제 들어가야 된다 한다거나 아니면 우리 땅의 특성이 이렇다, 유리한 특성이 이러니까 최대한 비슷한 걸 뽑아달라, 이렇게 가이드라인을 제시를 하면은 그 안에서 뽑혀주는 경우가 많고 그때 결과도 좋게 나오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런 부분을 유의해서 진행하시면은 아마 감정평가 결과가 좋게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.